호주에 거주하는 해외 싱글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 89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호주에서 의과대학, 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현재 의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연봉은 12만 불, 일남 일녀 중 둘째, 키는 182cm, 종교는 없습니다.
네, 오늘 배우분들이 많이 나오시네요. 네, 이분 정해인을 닮은, 네, 여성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외모 아니에요?
<laughs> 어, 맞아요.
네, 슬기 씨 좋아하나 보네요.
저 정해인 엄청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배우 정해인을 닮은 잘생기고 운동을 잘하는 시드니의 완벽남. 네, 이런 분이 또 의사이시래요. 네, 키가 또 182라고 합니다.
그니까요.
네, 훤칠하게 균형 잡힌 체격, 인상까지 좋은 분이고요.
음.
운동은 다 잘하고요. 특히 테니스를 좋아하는 만능 스포츠맨이고, 네, 스타일이 좋습니다. 중학교 때 누나와 함께 미국으로 유학을 갔고요. 한국에서 군대 전역 후 미국에서 대학원을 졸업한 후에 네, 호주에서 또 의과대학을 졸업을 했습니다. 네.
네. 이분 부모님은 한국에서 전문직이시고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가정입니다. 누나 부부도 전문직인 엘리트 집안이고요. 부모님 인품도 좋으시고 특히 어머님이 정말 자상한 분이라고 하는데요. 남성분도 자상하고 매너 있는 성격이시고 학교 다닐 때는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고 싶었지만 생각보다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취업해서도 의사로 바쁘게 살다 보니 여성분을 만날 기회가 적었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아마 이렇게 잘생긴 의사면 주변에서 누군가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네, 소개를 또 잘 안 해줬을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네, 의외로.
맞아요.
그쵸? 매니저는 정해인 외모라고 하는데, 네, 이분 가운 입은 모습 이제 사진으로 있는데 보니까 그 중증 외상센터에 나오는 추영우도 닮았다고 하네요.
추영우.
네, 닮은 배우가 정말 많을 정도로 잘생긴 스타일이고요.
그러게요.
키가 182cm로 큰데 체격도 탄탄합니다. 대학교 때 테니스 클럽 회장까지 했다고 하고요. 네, 학생 때는 거의 매일 실습이 끝나면 테니스를 쳤고 현재 의사로 일하면서도 일주일에 2번 정도는 근처 테니스 클럽에서 운동을 하고 있을 정도로 정말 운동이 생활화가 된 그런 남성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런 분이 선호하는 여성분은 어떤 분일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키는 160cm 이상인 분, 한 살 연하부터 가능하다라고 하셨고요. 직업이 있는 여성, 가치관이 비슷하고 대화가 잘 통하는 분, 현명하고 적극적인 여성이 배우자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네요. 별로 없는데요?
근데 이런 분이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 소개가기가 사실은 더 힘들어요.
아, 그래요?
그렇죠? <laughs> 네. 아마 본인이 이런 사람이고 하니까 매니저가 아마 알아서 걸맞는 상대를 추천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굳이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안 하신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양가 부모님께서 축복해주고 인정해주는 여성을 만나서 정말 축복받는 결혼을 하고 싶다.
네.
부모님의 기대가 당연히 있으시겠죠.
그쵸.
이렇게 훌륭하게 <laughs> 아드님을 키워놓으시면 네, 부모님께서 정말 또 좋은 며느리를 보고 싶은 바람이 있을 겁니다. 네, 이런 남성과 내가 잘 어울릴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여성분들 적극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의사 가운이 정말 잘 어울리는 멋지고 성격도 좋은 호주의 89년생 남성입니다.
호주에 계시거나 아니면 한국에 계시더라도 아니면 뭐 미국에 계시더라도 결혼 후 호주로 이주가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여성분들은요, 저희 박지윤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